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자, 우선 최근에 이스라엘 이란 전쟁 이슈로 시장에 갑자기 좀 빠졌던 모습인데 다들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저 또한 단기적인 마이너스를 피할 수는 없었지만 단기 종목들은 대부분 지난주에 오 퍼센트 정도 익절을 한 것도 있고 그 외에는 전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손절 처리를 했어요. 자, 이번 조정폭에 비해서 기회비용은 전부 벌어뒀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대응법은 제가 어, 지금 보시는 정보방에서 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조정은 좀 단기간에 그칠 것으로 보고 있고 오히려 조금만 지나도 비트코인은 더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과거 데이터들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아시죠? 그때도 순간적으로 조정을 했지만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서 훨씬 더 큰 수익률을 기록했어요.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하마스 이스라엘 침공 당시에도 오 일 동안 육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죠. 지금하고도 비슷해요. 이번에도 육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훨씬 더 큰 상승치로 급등을 해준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치 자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조정도 금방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고 차분하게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시장이 왜 중요한지부터 핵심 짚어드릴게요. 자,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반감기 직전에도 이렇게 조정을 했죠. 상당히 크게 조정을 했지만 반감기가 이루어지자마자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타면서 일 년 동안 구백 퍼센트라는 상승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반감기 전까지는 매도량 나오면서 조정을 했지만 그 이후 곧바로 급등하며 삼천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 보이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우리는 반감기 이후 단기간에 정말 크게 폭등할 그런 알트코인들로 노려볼 겁니다. 왜냐면은 지난 반감기도 비트코인이 먼저 폭등하고 나서 그 이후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알트코인은 적게는 수천 퍼센트에서 정말 많은 거는 수만, 수십만 퍼센트까지도 올랐어요. 그래서 이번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서 함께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집중적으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뭐 지금의 하락장이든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이든 미리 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늦기 전에 빠르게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오늘 단기 종목 공개할 거고요. 업비트에 있는 비체인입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이월 달에 이 삼각수렴 끝에서 급등 직전에 타점 잡아드리고요. 단기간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이번에도 단기간으로 정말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엄청난 타점 나왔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잊지 마시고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녹색깔 가로줄과 빨간 색깔 추세선을 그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은 삼각형이 보이시죠? 고점은 거의 유지되면서 어, 저점을 이렇게 올려주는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 패턴입니다. 어, 상승형 삼각수렴이라고도 하고요. 최근 반감기 직전에 발생한 조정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음에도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 지난 주말간 이게 강하게 조정을 받았죠. 고점 저점 대비해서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지만 매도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 않고 이 캔들의 몸통은요, 아래 추세선에서 다시 말아 올리면서 삼각수렴 안에 정확하게 안착해 줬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보시는 이 빨간 색깔 추세선에 지지가 굉장히 견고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비체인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사 점 사조 원에 달하는 정말 큰 대형 코인인데, 이러한 대형 코인들은 절대 개미들로만 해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조건 기관 그리고 세력 이런 단체들이 개입이 되어야만 주가를 큰 폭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조정에도 이 거래량이 뭐 차익 실현을 한 물량이든 아니면은 조정으로 인한 이런 손절이 나왔든 간에 어쨌든 다시 이렇게 물량을 끌어 모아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패턴의 특성상 높은 확률로 이게 추세선 지지를 받고 상단 가로줄을 돌파를 하면 정말 큰 폭으로 단기 급등 나올 수 있고, 당장에 우리가 노려볼 거는 이 상단 추세선까지 이렇게 약수익으로 노려볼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 정도 수익률은 정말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수익률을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점이고, 이러한 삼각수렴의 특성을 이용해서 지난 이월 달에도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정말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챙겨드릴 수가 있었고요. 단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고 나서 상단 추세선까지 돌파를 한다면은 최소 백 원대까지는 뚜렷한 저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 요 정도까지 노려볼 건데, 물론 이 돌파를 하고 나서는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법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니까 정확한 타점은 정보방에서 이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반감기 조정 이후에 무조건 본격적인 폭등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어, 지금같이 조정 받고 알트코인들이 조용할 때 좀 미리미리 매집을 해둬야 돼요. 비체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좀 급등 나올 가능성 높은 코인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빠르게 들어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비체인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내일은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